영부터 이엔까지 절대값 x 마이너스 n이지. 절대값 x 마이너스 n은 v제 v 됐지? 이게 n이고 y절편도 n 되겠지. 어디까지? 영부터 이엔까지지. 이엔은 어디노? n의 대칭 너는 이엔 되겠지? 그래서 결론은 영부터 이엔까지 너 함수에 뭐 구해라? 넓이 구하라. 넓이. 이해돼요? 그럼 이 넓이 구하는 말은 이 넓이 몇 배고? 두 배겠지? 이해돼요?
네.
그럼 이 넓이는 이분의 n제곱 아이가?
맞죠?
n 곱하기 n 곱하기 나누기 이. 그거 몇 배라고?
응.
두 배라고.
왜?
어, 너는 n제곱이야, n제곱.
엔조.
음, 됐나?
네.
그럼 봐봐. 분자가 분자. 일 제곱, 이 제곱, 십 제곱, 십일 제곱. 이래?
네.
음. 분자가 뭐 된다? 일 제곱, 이 제곱, 십 제곱, 십일 제곱 나누기 십일이제.
네.
여기서 우리 이미 요거 있지? 일부터 십까지 하면 삼백팔십오, 삼백팔십오 플러스 십일의 제곱을 십일로 나누는 거지.
삼백팔십오. 네.
약분 될 거예요. 삼, 오 플러스 십일.
음.
그래서 사십육이 정답이다.
음.